안녕하세요. 오 분 건강입니다. 오늘 소개할 건강식재료는 어성초입니다. 어성초는 어혈을 풀어주고 아토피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지면서 관심을 받게 됐는데요. 약으로 달여 먹거나 차로 우려서 주로 마시는 어성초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어성초는 잎에서 물고기 비린내가 난다 해서 붙여진 이름으로 다른 말로는 약모밀이라고도 합니다. 주로 그늘진 숲속에서 서식하는데 땅속 줄기가 옆으로 길게 뻗고 가늘며 줄기는 곧게 서고 높이가 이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며 특이한 냄새가 납니다. 잎은 끝이 뾰족하며 가장자리가 밋밋하고 떡잎이 잎자루 밑부분에 붙어 있습니다. 그럼 어성초의 영양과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성초의 대표적인 효능을 꼽자면 해독 항균작용과 살균작용이 있습니다. 섭취한 독성물질, 몸속에 생긴 독이나 세균독까지 없애준다고 하며 살균작용 또한 좋아서 먹거나 바르면 염증을 없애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농사를 지을 때 돼지나 닭에게 주변의 어성초를 먹여 살균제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어성초 속에 풍부한 쿠에르치트린이란 성분은 모세혈관을 확장시키고 피부를 맑게 해주며 피부 트러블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특히 아토피가 있는 사람에게 효과가 좋은 식자재입니다. 또 어성초를 끓인 다음에 물에 섞어서 목욕을 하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그 밖에 해열, 배농 작용이 뛰어나 폐농양으로 인한 기침, 피고름을 토할 때, 폐렴, 급만성기관지염, 장염, 요로감염증, 종기에 쓰이며 열이 많고 소변을 못 볼 때도 사용합니다. 단 어성초는 찬 성질을 갖고 있어서 많이 먹게 되면 소화력이 약해지고 오히려 체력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몸이 찬 사람이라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성초에는 라우린 알데하이드, 데카노일 아세트 알데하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특유의 비린 향이 나는 것인데 이 향 때문에 모기를 쫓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어성초는 생김새가 삼백초와 닮아서 많이들 헷갈려 하지만 삼백초처럼 잎사귀에 하얗게 자라는 부분이 없고 꽃 수술 부분이 반듯하게 서 있는 형태로 색이 선명한 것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부분 말려서 먹기 때문에 상한 부분이 있으면 떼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어성초는 잎, 줄기, 열매 다 약재나 차로 달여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씻겨주고 잎사귀와 줄기는 햇볕에 말려 건조한 뒤 분말로 만들어 차로 마시거나 열매를 모아 약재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어성초는 육, 칠월에 꽃이 개화하므로 시월경에 수확한 잎을 접할 수 있습니다. 어성초는 용도에 따라 보관 방법이 조금 다르겠지만 차나 분말로 만든 것이라면 그냥 실온에 보관해도 됩니다. 만약 덜 말린 상태라면 그물망에 넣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건강식재료 어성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다음에 또 만나요.